안녕하십니까. 자, 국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선의 얼 광화문, 우리가 저번 시간, 세 번째 시간까지는 조선의 얼 광화문이라는 설명문을 분석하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거기서 드러나는 다양한 어떤 내용들과 어떤 표현 방법들, 또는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의 어떤 과정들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해서 공부한 조선의 광화문이라는 글의 내용을 정리해보고 그와 관련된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 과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학습활동에서 2의 1번입니다. 2의 1번. 자, 이 글에 드러난 광화문의 역사를 다음 항목에 따라 정리해보자. 자, 이거는 조선의 광화문이라는 글의 내용을 좀 정리해가지고 시간 순서대로 정리해서 내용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떤 내용이었어요? 광화문의 그 이름의 의미죠. 의미나 또는 그 광화문이 지어진 시기, 광화문의 건설 시기 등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조선 초기 1395년도부터 짓기 시작해가지고 1406년도에 이제 세종 때 집현전학사들이 광화문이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광화문이라는 이름의 의미가 뭐라고 했었어요? 빛, 광자, 그 다음에 가르칠 화 해가지고 임금의 어떤 가르침, 은덕이 온 나라를 빛처럼 비춘다라는 그런 의미의 그런 이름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조선시대, 조선 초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넘어오면 이제 일제강점기의 그 광화문의 이야기를 이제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에 광화문이 겪었던 순환들을 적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광화문 바로 뒤쪽에다가 조선총독부를 건설하고, 또 뭐도 있었습니까? 그리고 광화문을 광화문을 뭐 하려고 했어요? 처음에는 광화문을 철거를 하려고 했다가 부정적인 여론에 약간 신경을 쓰면서 일본이 어떻게 바꿨습니까? 광화문을 이동을 시키기로 했죠. 이동. 아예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다른 자리로, 다른 곳으로 옮기는 그런 이제 제도를 펼쳤죠. 그 다음에 그러다가 이제 광복이 됐습니다. 이건 역사를 쓰라고 했으니까 이 시간적인 순서에 따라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광복 이후 특히 1990년대 김영삼 정부 때 어떤 사업을 한다 했습니까? 그렇죠. 경복궁 복원 사업을 한다고 했습니다. 경복궁 복원 사업. 경복궁 복원 사업. 경복궁 복원 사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올려줬던 그 동영상에서 나왔던 것처럼 광화문의 모습을 다시 복원하고 또 그 다음에 뭐도 있습니까? 광화문 앞들에 지어졌던 그 웅장했던 그 조선 총독부 건물을 완전히 철거를 해버렸죠. 그럼으로써 어떤 우리 민족의 어떤 얼이나 정기, 정신 이런 것들을 좀 더 세우기 위한 일환으로 이런 복원 사업을 펼쳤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광화문을 복원하는 일의 의의가 뭔지 써보자. 자, 그럼 광화문을 이런 경복궁 복원 사업을 통해서 다시 복원하는 이런 거를 왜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이 경복궁이나 이런 광화문을 복원하는 이런 사업을 펼치는 이유, 이 이유가 뭘까? 방금 말했다시피, 그리고 이 글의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다시피 이러한 경복궁이라든지 광화문과 같은 이런 문화유산들은 뭘 의미한다고 했어요? 193쪽 밑에 부분에 이제 아마 나와 있을 겁니다. 보시면 광화문이 헐린다라는 것은 뭐가 헐린다? 우리의 역사와 우리의 혼, 우리의 정기, 우리의 얼이 헐린다라고 볼 수 있다. 즉 그러면 광화문, 경복궁, 뭐 남대문, 숭례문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문화유산들은 우리 선조들이 물려준 이 문화유산들은 우리의 뭘 의미한다? 우리의 역사와 정신, 우리 민족의 정신, 그 다음에 우리 민족의 얼을 의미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복원한다는 것들은 이 상처 입은 우리의 정신과 우리 민족의 얼, 우리 민족의 역사를 다시 뭐한다? 그렇죠. 다시 바로 세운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다시 바로 세움을 의미한다. 이게 이유가 되겠죠. 이 복원사업을 펼치는 이유가. 그래서 이런 광화문을 다시 복원하는 것은 조선의 백성들과 어떻게 했어요? 이 광화문 만들 때 뭐 조선에서 나고 자란 재료들과 조선의 인재가 어우러져서 만들어졌다 했죠. 그래서 192쪽 보시면 192쪽에 네 번째 문단 보시면 팔도 강산의 석재와 목재와 인재의 정수를 뽑아지은 광화문이라고 설희식 선생님께서 표현하셨습니다. 즉 우리 조선의 재료로 우리 조선 백성이 만든, 그러니까 이 광화문이라는 이 문화유산은 우리 민족의 땀과 노력과 이런 정신들이 깃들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유산을 바로 세우는 이런 작업이 필수적이다. 그래서 500년 풍우를 함께 겪어온 존재로서 이 광화문은 역사와 민족 그 자체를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광화문의 복원은 조선의 역사를 바로 세우는 일이고 앞으로도 우리 민족의 역사, 혼, 정기를 지켜나가겠다는 의지의 표명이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표 1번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이 글에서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 과정이 드러난 부분을 정리해보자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저번 시간 알아두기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봤었죠. 그것처럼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 과정이란 무엇이냐 라는 거죠. 뭐였습니까? 어떤 글을 읽겠죠. 이 읽기 활동을 합니다. 어떤 글을 읽고 나서 그거에 대한 나 나름대로의 어떤 생각이나 느낀 점, 가치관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형성이 될 겁니다. 그럼 그거를 그냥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다른 사회 구성원들과 소통 또는 공유를 통해서 이런 사회적 상호작용을 불러일으키는 게 바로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이 조선의 광화문이라는 이 글에서 나타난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는 어디서 나타났었어요? 자, 첫 번째로 이 광화문이 일제가 이 광화문을 철거를 해버린다라고 하니까 어때요? 언론에서 이에 대해서 대서특필하면서 보도를 하게 되죠. 그래서 동아일보나 대한매일신보가 광화문 철거 계획을 폭로합니다. 폭로해서 보도를 해요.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해요? 우리 백성들이 그거를 읽겠죠.
그래서 신문을 읽은 백성들의 반응으로서 일제 광화문 철거 계획 보도를 접하고 각자 나름대로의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됐어요? 왜 우리의 피와 땀이 어린 그 우리 민족의 대표성을 띠고 있는 이 광화문이라는 건축물을 너네가 뭔데 부시냐? 이런 식으로 약간 부정적인 반대 여론이 거세게 일어납니다. 그거를 자기들끼리 이제 공유를 했겠죠, 백성들이. 그리고 그 공유한 그 어떤 공통된 어떤 관점이 바로 사회적인 여론이 된 거예요. 각자 개개인의 생각이 서로 소통되고 모아지면서 형성되는 어떤 사회적인 담론, 사회적인 어떤 공통된 어떤 의견을 바로 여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반대 여론이 공통적인 여론이 되었겠죠. 그래서 반대 여론을 불러일으킵니다. 그 다음에 또 조선일보에서는 뭐 나는 가나이다라는 고별사를, 특히 우리가 봤던 동아일보의 헐려지는 광화문이라는 고별사를 실음으로써 좀 더 우리의 어떤 안타까운 마음과 어떤 비극적인 어떤 그런 상황을 좀 더 효과적으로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고별사를 읽고 어떤 우리의 민족적인 어떤 이 민족 문화가 말살되는 것에 대한 어떤 분노와 안타까움과 이런 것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느끼고 그거를 그 울분과 어떤 그런 분노와 이런 감정들을 서로 공유를 했겠죠, 백성들이. 그 내용을 목표 1번에다가 여러분들이 정리해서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제 목표 2번 보시면 문화재 복원 및 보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인터넷 블로그나 누리소통망을 통해 올려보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다라고 볼 수 있죠. 요즘은 인터넷이 매우 발달했기 때문에 어떤 뭐 네이버 뉴스라든지 그런 데 나온 어떤 신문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거를 읽고 옛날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서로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댓글 쓰는 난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댓글에다가 어떤 익명성이 보장이 되니까 자유롭게 자신의 어떤 생각을 표현하는 그런 어떤 효과적인 사회적인 상호작용으로서 읽기가 이제 좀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과거보다 훨씬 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터넷 블로그나 누리소통망에 올라오는 어떤 글을 읽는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 우리가 댓글을 쓴다, 우리의 생각을 나름대로 댓글을 쓴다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2번도 나름대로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96쪽을 보시면 적용 단계입니다. 이제 다음 뉴스를 읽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여 댓글로 적어보자. 뭐 다양한 어떤 헤드라인들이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사라지는 한옥, 누구를 위한 개발인가? 진짜 가족이라면 그렇게 쉽게 버릴 수 있나요? 불 속에서 사투하는 소방관, 이것만 있어도 뭐 각각 뭐 한옥의 어떤 중요성 또는 반려동물에 대한 어떤 책임감, 그 다음에 소방관에 대한 어떤 사회적인 어떤 지원 뭐 어떤 복지제도나 이런 것들의 미비한 점을 꼬집는 그런 내용의 어떤 뉴스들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한번 반려동물, 우리가 좀 더 친숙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반려동물에 대한 어떤 내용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제 아래 보시면 반려동물과 관련된 어떤 신문 기사 내용들이 좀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이 이제 올려드린 단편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잼베리 조지아라는 감독이 만든 단편 영화 선물이라는 건데요. 이제 반려동물과 관련된 어떤 내용의 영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그 영화를 한번, 그렇게 길지 않아요. 한 5분 정도 될 건데 5분 분량의 단편 영화 선물을 보시고 한번 적용 1번과 2번의 어떤 내용들을 한번 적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용 1번 한번 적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